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아멘. 사울이 왕이 된 지 이 년이 되던 해에 사울 왕은 이스라엘의 어떻게 보면 당면한 문제였던 블레셋과의 대치되는 문제, 뭐 수시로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쳐들어와서, 어, 백성을 괴롭히고, 어, 노략해 갔기 때문에 뭐 이건 사사시대부터 시작해서, 어, 계속 블레셋은, 에, 곡식을 이렇게 열매 맺을 때가 되면 쳐들어와서 다 빼앗아가고, 그래서 백성은 늘, 에, 허덕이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사울은 왕이 되면서, 아, 내가 이 저 블레셋과의 이 전쟁, 블레셋의 저 공격하는 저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블레셋과의 관계를 내가 깨끗하게 정리해야 되겠다. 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군사를 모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모집된 군사가 약 삼천 명, 정예병 삼천 명을 이제 모집해서 이천 명은 자기가 데리고, 어, 이제 주둔하게 되고, 어, 나머지 천 명은 아들 요나단에게 이제 통솔하도록 그렇게 맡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울은 믹마스에 또 베델산에 이렇게 주둔하게 되고, 또 건너편 큰 계곡을 두고 이제 건너편에는 이제 북쪽과 남쪽 언덕에, 에, 요나단이 천 명을 데리고 이제 군사를, 에, 이렇게 움직이게 되었는데, 요나단이 먼저 이제 블레셋, 예, 게바에 있는 블레셋 군대를, 수비대를 치게 돼, 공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은 생각지도 못했다가 갑자기 이제 공격을 당하니까 얼마나, 예, 당황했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 저 이스라엘 평상시 자기들이 이렇게 수하에 두었던, 예, 이스라엘이 이제 겁없이 이 자기들을 공격한 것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을 미워하게 된 거죠. 이제 미워, 오늘 성경에 미워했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바꾸면 저것들 한번 내가 우리가, 에, 그 복수해서, 아, 매운맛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 이런, 이런 생각을 가지고 블레셋에서도 이제, 예, 전 지역에 야, 이스라엘이 우리를 쳤다. 저들 가만두면 안 된다. 이런 소식을 전해서 결국, 예, 군사, 블레셋에서 군사들을 모집했는데 이 군사의 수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병거가 삼만이에요. 아까 이스라엘은 삼천 명인데 병거만, 예, 그 이스라엘은 없는 병거가, 예, 어떻게 보면 그 당시 걸어서 병거가 없으면 걸어서 다녔는데, 예, 병거가 있다라는 것은, 예, 오늘날로 말하면, 예, 전차가 있는 건데 그게 삼만이야. 그리고 또 그 기마병이 육, 육천 명이야. 말을 타고, 아, 이스라엘은 뭐 무기, 별별, 뭐 별다운 그런 무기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그, 그 모든 이 청동 문화는, 철기 문화는 저 블레셋만 있기 때문에 이, 에, 이스라엘에서 칼과 뭐 창을 만들 수가 없어요. 예, 기껏해야 이제 농기구를 이제 저기서 만들어서 철기 문화에서 거기서 만들어서 들여오는 건데, 이렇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무기적으로도 딸리고 수적으로도 이건 뭐 싸워보지도 않았지만 전쟁하지도 않았지만, 아, 이게 전쟁 끝났다 아, 할 정도로 이건 전쟁이, 전쟁의 승패를 내다볼 정도로 이거는 게임이 안 되는 그런 싸움이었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이, 이런 전세가 이제 불리하다는 거 이스라엘 백성 너무 잘 알잖아요. 뭐 그 밖에 군사들은 해변에 모래와 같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 군사들 가만 보니까 이건 뭐, 이건 어른과 애, 애, 애기의 싸움이야. 이건 싸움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다들 도망쳐서 전의를 상실하고 다 도망쳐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사람도 있고, 어, 어, 건너서 도망가는 사람도 있고, 하여튼 별의별 사람. 그러니까 이거 군대 그나마 삼천 명 있던 것도 이제는 전의를 상실해서 싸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흩어졌다라는 겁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예, 사울왕이 너무 자기가 이제 왕이 된 지 이 년이라는 얘기는 자기가 아직 잘 준비되지도 않았는데, 예, 너무 섣불리, 예, 전쟁을 해결하는, 참 이렇게 제대로 잘 준비하지 않고 너무 마음이 이제 급했던 것 같아요. 내가 빨리 왕이니까 백성 중에는 이미 사울을 이렇게 조롱하고 멸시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 저 베냐민 지파, 우리로 말하면 아주 별 볼 일 없는 지파고, 어, 막내잖아요, 베냐민은. 그런데 아, 그 지파, 그리고 한 번은 또 그 지파 간의 싸움이 있었을 때도 베냐민 지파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한 거의 남자의 반을 죽였었는데, 그 베냐민 지파는 정말 그렇게 내세울 게 없는 지파인데 거기서 왕이 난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왕에 대해서 별로 신뢰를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울은 어떻게 하든지 빨리, 예, 내가 뭔가 성과를 내야 이거 저들이 나를 존경하고 왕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해 줄 수 있다. 조급한 마음, 성급한 마음이 들으니까 아직 준비되지도 않았는데 뭔가 계획하고 차근히 노력해서 정말 준비했어야 되는데 준비됨이 없이 그냥 마음만 급하니까 일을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돼요. 또 한 가지는 사무엘과 비교해 볼 때 차이가 있는데 뭐냐면, 사무엘은 먼저 이런 위기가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먼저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아요. 근데 사울은 뭐만 먼저 생각했어요? 군사력. 네, 그래서 군대를 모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뭔가 이게 잘못된 모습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 우리 삶 속에도 뭐 문제는 끊임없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오늘 이런 조급한 마음, 성급한 마음은 잠언서 말씀은 이를 그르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조급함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위기 앞에서 우리가 인간의 방법, 군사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